이백 미터, 이백 미터 가서 자연수를 끌고 왔습니다. 제이의 자연수입니다. 제일의 자연수는 암반수. 물 좀 틀어보세요. 네, 요게 제일의 암반수. 집으로 마당으로 한 열 서너 군데 연결이 돼 있고, 제이의 암반수는 오늘 끌고 왔습니다. 한 이백 미터. 제일의 암반수는 한 사백 미터 정도 끌고 왔고요. 예. 아, 공사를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또 이 일을 하다 보고 시골에서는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아, 암반수가 필요로 하네요. 예, 오늘 육백산입니다. 예. 아, 육백산이 바라다 보이고 오백 고지에서 지금 농사를 지으면서 어, 건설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jj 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 구독자분께 감사드립니다. 접시꽃이 예, 물이 올랐습니다. 어, 살구나무도 심고 복숭아, 앵두, 감나무, 사과나무, 그리고 이게 한참 자라고 있는 것들이 <coughs> 해바라기, <coughs> 그 다음에 두릅나무, 또 하우스에 예, 저 뒤편에 과일나무를 잔뜩 심었습니다. 예, 오이, 토마토, 상추. 하우스를 올영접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예, 눈이 와도 끄떡 없습니다. 예, jj 건설 이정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